오늘의 주제는 집에서 이 바람 피운 인간인데 집에서 세 가지 이런 짓 하면은 바람 난 거야.
네. 네네네.
집에서 하는 행태.
네.
근데 이게 꼭 전제 조건이지. 언제부턴가 갑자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당당히 말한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주씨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보통 이렇게 뭐 다른 뭐 영상이나 이런 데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앞에 이런 시그널 좀 하던나?
네.
<laughs> 뭐 묻지마 간디 이런 거 다 넣어요?
어. 네, 다 넣지 않나요? 요즘에 유튜버들?
그런가?
뭐, 구호 같은 거 넣으면서?
그냥 뭐 저희가 이제 뭐 어떤 거 이제 의학 정보를 좀 알려고 이제 의사들 나오는 것도 보기도 하고 뭐 두루두루 뭐 전문가들 나오는 거 제가 보는데 그냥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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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는 것 같아요?
무슨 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laughs> 무슨 피부과 원장 아무개입니다.
좀 허전하잖아요. <laughs> 네.
뭐 그냥 이렇게 시작하는 것 같아.
네.
혼자 이러고 해가지고.
구호를 좀 넣어주면 재밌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 구호가 좀 구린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래요? 저는 마음에 드는데.
<laughs> 괜찮아?
이긴다 조변?
이긴다조변.
<laughs> 묻지마 간디.
그러니까 소송이 이기는 게 중요한 거니까 저는 해법 있는 바람주치.
아, 특별히 바람씨.
해법이 있다. 예. 일단은 그렇게 하시고, 저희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카페 많은 활동 부탁드리고, 저와의 상담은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전화 상담, 대면 상담 그 번호로 신청하시면 되고, 상담을 뭐 1시간, 2시간 보통 이렇게 하는데 나눠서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미션을 주는 식으로 해서 이렇게 계속 소통하듯이 하기 때문에 2시간 상담 가지고 한 달 동안도 상담하고 그래요.
네. 그쵸. 짧고 간결하게 하시는 걸로 유명하죠.
굉장히 유익하지.
어, 음, 음,
쓸데없는 얘기 안 하지. 뭐 얘기 듣다가 얘기 듣다가 1시간 간에 어떤 경우는.
음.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하지. 핵심만 듣지.
네. 네네.
뭐 얘기 듣다가 왜 이 아까운 시간이 이게, 그분들한테 굉장히 귀한 그 돈 아닙니까?
그쵸. 맞아요.
마트에서 그거 조금이라도 <laughs> 1, 200원 싼 거 고르려고 이렇게 아내분들 하는데 얼마나 저는 그런 거 보면서 마음이 짠하더라고.
네. 음,
마트 같은 데 가면 아내분들이 이렇게, 아, 저분들이 저렇게 하는데 내가 진짜 상담을 잘해드려야 되겠다.
네. 네. 음, 음.
이런 생각을 갖지.
그쵸.
근데 꼭 답을 정해놓은 분들이 계시긴 해. 좀 짜증나. <laughs> 답을 정할 바에는 왜 했냐고. 답을 정하지 마시고 답은 제가 드릴 테니까.
음, 네.
자, 오늘의 주제는 집에서 이 바람 피운 인간인데 집에서 세 가지 이런 짓 하면은 바람 난 거야.
네. 네네네.
집에서 하는 행태.
네.
근데 이게 꼭 전제 조건이지. 언제부턴가 갑자기.
네.
원래 그랬던 사람은 뭐 원래 뭐 신혼 때부터 휴대폰 잠가놓고 휴대폰 맨날 들여다보고 이랬던 사람은 아니야. 그건 원래 그랬으니까.
음, 네.
근데 안 그랬던 사람이 이를테면 1번이 그거예요.
그쵸.
1번이 폰 사수. 휴대폰을 사수하는 거.
음, 음.
이제 세 글자예요. 세 글자.
네.
세 글자 운율을 맞추기 위해서. 첫 번째는 폰 사수다.
네. 네.
언제부턴가 갑자기. 이게 휴대폰을 별로 안 봐, 집에서 별로 안 보고 그냥 소파 같은 데 방치해두고 뭐 식탁 같은 데 그냥 놔뒀던 사람이 막 분신처럼 끼고 있으면서 화장실 갈 때도 들고 가고 막 그리고 막 뭐 패턴도 잠가놓고 뭐 이런 경우는 이제 바람난 거죠.
음. 네. 그렇죠. 음. 네. 음, 음. 그쵸.
거의 뭐 휴대폰을 단속을 안 했던 사람이 단속하는 건 거의 뭐 100% 가깝다고 보시면 돼.
근데 진짜 어, 그쵸.
그 이유가 아니고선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상간자랑 연락을 하면 거기에 완전 푹 빠지나 봐요.
그렇잖아요. 빠져요, 빠져요.
그래서 연락을 하고 막 문자를 주고받는데 옆에서 누가 쳐다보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중독성이 있고. 몰라.
그래서 그게 이제 제가 들킨 경우가 많은데 그 에어폰을 보면은 이렇게 에어컨 유리에 핸드폰이 이렇게 반사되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들킨 경우도 있지. <laughs> 그렇지. 바보같이.
그러니까 아내가 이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핸드폰을 이쪽으로 했는데 이게 반사돼가지고 누구랑 하는지가 또 보인 거예요.
그런 것도 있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아내분이 확대해가지고 그 증거를 잡은 적이 있었어.
음, 음.
그렇게 보는지 안 보는지도 모를 정도로 푹 빠져서 막 미치나 봐요.
엄청난 에너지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네.
엄청난 쾌락과 에너지가 나온 거야. 그냥 이걸로만 달달하게 이렇게 카톡만 해도 뭐 보고 싶어 자기야 어디야 뭐 이러면서 이런 것만 해도 엄청난 에너지와 이렇게 배는 게 없다고 생각하면 돼.
그 이해가 안 갈 거예요. 네. 네. 완전. 주변 인식을 아예 못할 정도로 빠지나 봐요.
그러고 나서 이제 휴대폰, 그렇죠, 빠지지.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휴대폰을 이제 걔랑 대화할 만큼 하고 딱 이러고 있으면 갑자기 얼굴이 싸늘해지면서 아내를 쳐다보는 얼굴이 아주 냉랭해지고 골룸 같은 그 표정, 비굴한 표정을 싹 째려보고 막 이런다니까 웃기다니까 이게 아주, 이게 중독.
음. 아, 기분이 갑자기 안 좋아져. 아, 그죠, 그죠. 네. 그러니까요. 네.
휴대폰 언제부턴가 갑자기 휴대폰을 사수하면은, 이거는 거의 이걸로만 그냥 때려 맞출 수 있어.
폰 사수하고 24시간. 그쵸, 맞아. 이게 제일 전형적인 증상인 것 같아요.
휴대폰만 사수하면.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지적질.
음. 지적질.
지적질이죠.
네.
이것도 언제부턴가 갑자기.
네.
지적질 안 했던 사람이 갑자기 꼬투리 잡고 은근슬쩍 비교하는 경우도 있죠.
네, 네, 네. 네.
뭐 너는 뭐 왜 이렇게 뚱뚱하냐. 아, 언제 또 뚱뚱해서 괜찮다고. <laughs> 뚱뚱해서 좋다고 자기랑 <laughs> 약간 여자는 살이 있어야 된다고. 또 그래서 저는 갑자기 뭐 살쪘다고 막 뭐라 그러고 또 뭐 다른 거 가지고 또 뭐라 그러고 뭐 또 살림을 뭐 해쁘게 한다는 둥 뭐.
네. 네. 네, 네, 네.
은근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게 이제 퍼즐 맞추기 쫙 맞춰지는 거지.
딱 그때부터였던 거죠.
상간녀가 날씬했던 거야.
네.
상간녀가 날씬하고 상간녀가 이 약간 악착 같은 여자 있잖아.
아, 맞아요. 네, 네.
생활력 강하고.
생활력 강하고,
이제 거기에 빠지니까 이제 그게 또 다 좋게 보이는 거지.
음,
또 지가 또 악착 같고 생활력 강하고 또 마른 여자랑 결혼해서 살다가 또 뚱뚱하고 또 약간 여유 있는 여자 만나고 또 거기에 빠지면 또 너는 왜 이렇게 까칠하고 너는 왜 이렇게 뭐 아등바등 인생을 사냐고 좀 여유 있게 살고 또 이런다니까 웃기다니까.
어, 네.
아, 이해하죠.
근데 언제부터가 갑자기 그래야 되는 거죠.
언제부터 갑자기지?
원래부터 막 지적질을 많이 하는 스타일의 사람도 있긴 하잖아요.
아이, 그건 아니지.
그런 사람은 그냥 원래 성향이 그런 거고, 예.
그렇죠. 성향이 그런 건데 원래 지적질 안 했던 사람이야.
원래 안 그랬는데, 갑자기.
그럼 좀 관대했던 사람인데.
아침을 원래 안 먹고 다니던 사람이 언제부터가 갑자기 너는 아침도 안 차려준다고 지적질하기 시작하고, 그런 것들.
그래. 그렇지, 그렇지. 너는 집에서 옷이 그게 뭐냐. 아유, 뭐 집에서 그럼 그렇게 입지. 뭐 집에서 뭐 홀복 입고 다녀? <laughs> 뭐 도움이야? 근데 어이없다니까, 진짜.
아, 그러니까요.
아니, 홀복 입으신 분도 있긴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
네. <laughs> 집에서.
<laughs> 집에 홀복 입으신 분 있어.
어, 그렇죠. 뭐 취향이 있으니까.
있는 것 같아. 괜찮을 것 같기도 해. 원래 약간 좀 자극은 될 것 같아. <laughs> 홀복 입고 딱 이렇게 술상 마놓고 하면.
음, 네.
지적질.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헛소리.
음, 네. 헛소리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헛소리를 하는 거야, 갑자기.
어, 네.
언제부턴가. 이상한 헛소리를 그렇게 해요.
네.
주로 이제 헛소리의 약간 그 장르는 뭐냐면, 좀 부정적이야.
음, 과거에 있었던 일들?
아니요, 과거 그건 지적질이고 헛소리인데 좀 부정적인 거.
그런 거? 네. 아, 아,
이 집에 대한 부정적인 거, 이렇게 아내에 대한 부정적인 거, 삶이 무료하다는 둥, 재미가 없다는 둥, 아, 왜 사는지 모르겠다는 둥, 너는 행복하냐는 둥, 이런 이상한 선문답 하듯이 하는 거.
네네네. 네. 네.
이거 아주 수상한 겁니다. 이거 바람났을 때 많이 나오는 패턴이야.
그냥 갑자기 맥락 없이 뜬금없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런 헛소리가 있고, 부정적인 헛소리.
네.
두 번째는 어떤 엉뚱한 계획이지.
어,
좀 떨어져서 좀 살아보면 어떨까.
아, 그죠.
아무 이유도 없이 그동안 잘 살았는데 좀 떨어져서 좀 살아보자.
갑자기, 네. 음, 음, 음.
또 심지어 이혼하자.
네, 네.
이런 식의 또 헛소리 하는 거. 이런 것들. 그러니까 약간 좀 이렇게 약간 비관적인 거를 약간 내포하면서 하는 이런 헛소리들은 바람났을 때 나오는 패턴.
음, 네.
원래 안 그랬던 사람이 굉장히 낙천적인 사람이야, 진짜.
네네. 음,
아, 낙천적인 사람인데 막 갑자기 언제부턴가 갑자기 막 약간 좀 우울해하고 하여튼간 자기가 약간 좀 뭐지 그 나이 먹어서 오는 게 뭐죠?
네. 갱년기?
갱년기가 온 것 같다 그러고 약간 부부관계도 좀 피하고 힘들다 그러고 괜히 이거 바람났을 때 나오는 겁니다.
네. 네네네. 그렇죠. 음. 아, 네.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잘 생각하시면 돼요.
전 이런 것도 하고 싶은데, 뭐, 속옷을 갑자기 화려하게 입으면 그것도 외도의 정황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원래 화려한 사람을, 화려한 스타일 좋아하던 사람이 아니라 그냥 신경 안 쓰고 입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팬티가 막 새 걸 여자, <laughs> 그죠.
그렇죠, 그렇죠. 주로 여자가 그래. 아내가 바람났을 때 속옷이 바뀌더라고.
위아래 이렇게 세트로 맞춰 입고.
섹시한 무슨 똥꼬 팬티가 발견되고 막 이게 뭐야, 여보, 이거 뭐야. 그러면 아, 그냥 뭐 한번 사봤어. 딴 남자랑 바람난 겁니다.
그죠.
속옷이 막 화려하게 여자들이 좀 보통.
그리고 솔직히 여자가 위아래 속옷이 있잖아. 두 개가 필요하잖아요. 그 짝을 세트로 맞춰서 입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요?
네.
원래 짝으로 <laughs> 어려워.
짝으로 사긴 사는데 그냥 아무거나 집히는 거 입는 거예요.
아무거나 입다 보니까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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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원래는 신경 안 쓸 때는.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그거를 짝을 딱 맞춰 입고 다닌다. 그럼 그거는 이제 약간 정확한 거죠.
그것도 꿀팁이네. 아내가 바람날 때는.
<laughs> 아내가 말한 봤을 때.
아니, 이거 집에서 뭐 하는 거 한 10가지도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생각해 봤었어요.
네. 그죠.
근데 세 글자가 안 나오더라고.
그죠.
<laughs> 세 글자가 안 나와. 폰사수, 지적질, 헛소리. 이거 딱, 근데 속옷은 세 글자를 뭘로 맞추냐고.
<laughs> 그렇네요.
그렇잖아. 저는 이게 무조건 맞춰야 돼, 글자를.
운율이 맞아야 되네.
글자를 맞춰야지만이 저는 의미가 있는 사람이야.
네. <laughs> 그렇죠.
일단 그렇죠. 이제 뭐 속옷 바뀌고 뭐 그러는 거.
네. 네.
또 많지 뭐 집에서.
속옷짝, 속옷짝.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뭐 이렇게 자꾸 뭐 쓰레기 안 버렸던 사람이 쓰레기 버리러 간다고 자꾸 이렇게 나가는 거, 잠깐 나갔다 오는 거, 막 통화하고 그러는 거거든.
응. 안절부절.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런 것들도 굉장히 수상한 거고.
네, 네, 네.
그리고 뭐 많죠. 뭐 갑자기 부부관계를 했었는데 갑자기 거부한다든지, 언제부터 갑자기.
음, 네. 네, 네, 네. 음,
근데 이제 부부관계 거부만 가지고는 좀 애매해.
음.
그거는 좀 몇 가지가 좀 결합이 돼야 되는 거지, 부부관계는 그냥 뭐 힘이 없어가지고 안 할 수도 있어.
그쵸. 다른 영향도 있을 수 있으니까. 네.
언제부터 갑자기 흥미가 좀 떨어질 수도 있고, 약간 남자의 어떤 성적인 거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아내분들이 잘 그걸 모르더라고, 남자의.
맞아요. 네. 음,
제가 그래서 가끔 성교육하듯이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네.
유익하잖아.
유익한 시간이죠. 성교육 시간.
<laughs> 조변이 얼굴이 반짝반짝 얼굴이 반짝거려.
<laughs>
어? 고등학교 때 이렇게, 잘생긴 선생님을 보는, <laughs> 맨 앞에 앉은 이렇게 이러고 보는 그런 모습이야.
목표. 그걸 누가 가르쳐주지 않으니까 재밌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어쨌든 이런 것들이다 라는 거 하시고, 저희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네.
안녕.
안녕.